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잔잔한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볼까요? 세상에는 운명처럼 얽히는 인연이 있습니다. 피를 나눈 혈육이라는 이유 하나로 누군가는 자신의 몸 한 조각을 내어주기로 결심하고 또 누군가는 그 은혜를 평생 갚아야 할 짐으로 짊어지게 되지요. 지은오는 쌍둥이 오빠 한우진을 위해 간이식이라는 커다란 결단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 선택은 주변 모든 이들의 마음에 크고 작은 파문을 일으키게 됩니다. 한편 고성희는 자신의 딸 영라와 이 실장 사이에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흐르고 있음을 눈치채고 맙니다. 어머니로서의 직감일까요? 아니면 오랜 세월 권모술수 속에서 길러진 촉일까요? 그녀의 날카로운 시선이 두 젊은이를 향하기 시작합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화려한 날들 36회 함께 들어보시겠습니다. 새벽 병원 복도는 희미한 형광등 불빛만이 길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소독약 냄새가 은은하게 코끝을 스치는 가운데 지은오는 창가에 서서 먼 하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내일 수술 동의서가 들려 있었고 그 종이 한 장에 담긴 무게가 마치 천근처럼 느껴졌습니다. 잠을 이루지 못하고 나왔나 봐. 나도 똑같아. 뒤에서 조용히 다가온 목소리의 주인공은 한우진이었습니다. 환자복 차림의 그는 얼굴이 많이 야위어 있었지만 눈빛만큼은 여전히 맑았습니다. 은호는 돌아보며 가벼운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오빠야말로 내일 큰 수술인데 이렇게 돌아다니면 어떡해. 은호의 걱정 어린 말에 우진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내가 나한테 해주려는 거 생각하면 잠이 와야 오지. 미안해, 은호야. 결국 이런 식으로 너한테 빚을 지게 됐네. 은호는 고개를 단호하게 흔들었습니다. 빚이 아니야. 이건 내가 선택한 거야. 오빠는 내 친구이기 전에 내 가족이니까. 창밖으로 보이는 먼 동이 서서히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두 남매는 말없이 그 빛을 바라보았습니다. 어쩌면 이 새벽이 두 사람 인생의 새로운 시작점이 될지도 모른다는 것을 둘 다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습니다. AP그룹 대표 이지혁은 사무실 책상 앞에 앉아 멍하니 모니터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은호가 제출한 휴가 신청서가 떠 있었습니다. 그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길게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왜 꼭 그래야 하는 건데? 지혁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소용돌이치고 있었습니다. 은호에 대한 걱정, 그리고 그 걱정 뒤에 숨어있는 또 다른 감정. 그는 스스로도 알아차리지 못하는 사이에 은호라는 존재가 자신에게 얼마나 큰 의미가 되어버렸는지 새삼 실감하고 있었습니다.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은 박성재였습니다. 지혁아, 은호 수술 날짜 알아? 모레야. 왜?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날 나도 병원에 갈 거야. 친구니까. 전화가 끊어진 후 지혁은 창밖을 바라보았습니다. 어느새 동이 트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어두운 서재에 홀로 앉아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사진 몇 장이 놓여 있었는데 그것은 딸 영나와 이 실장이 함께 찍힌 것들이었습니다. 사람을 시켜 몰래 찍은 사진들이었습니다. 둘이 들어앉을 방을 구했다고. 고성희의 눈빛이 싸늘하게 가라앉았습니다. 그녀는 천천히 사진들을 훑어보았습니다. 영나가 이 실장 옆에서 환하게 웃고 있는 모습, 둘이 작업실에서 진지하게 무언가를 논의하는 모습. 어머니의 눈에는 그것들이 모두 위험 신호로 보였습니다. 감히 내 딸을 꼬드기려고. 어디서 굴러온 건달이. 그녀의 기억 속에서 과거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젊은 시절 그녀 자신도 비슷한 남자에게 마음을 빼앗겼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얼마나 큰 상처로 돌아왔는지 그녀는 뼈저리게 알고 있었습니다. 내가 겪은 실수를 영나한테는 절대로 물려주지 않을 거야. 고성희는 조용히 휴대폰을 집어들었습니다. 정순이는 식당 청소를 마치고 텅 빈 홀에 앉아 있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은호가 보내온 메시지가 띄워진 휴대폰이 놓여 있었습니다. 엄마, 나 해도 돼? 그 짧은 한마디가 순이의 마음을 아리게 했습니다. 딸이 평생 동안 간직해온 상처, 그리고 그 상처를 준 친부모에 대한 복잡한 감정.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호는 기꺼이 간을 내어주기로 결심했습니다. 우리 은호가 대체 뭘 잘못했다고. 순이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녀는 지난 세월을 떠올렸습니다. 청주 보육원에서 처음 은호를 만났던 날, 마당 구석에 쭈그리고 앉아있던 어린 소녀. 그 아이를 데려와 딸로 키우며 겪었던 수많은 순간들. 혈육이 뭔데? 같이 밥 먹고 같이 웃고 같이 울면서 정든 게 가족이지. 순이는 조용히 휴대폰을 들어 은호에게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엄마가 항상 응원한다. 이수빈은 어두운 방 안에서 휴대폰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화면에는 박성재에게서 온 수십 개의 부재중 전화와 문자 메시지가 떠 있었습니다. 수빈아, 내 얘기 좀 들어줘. 오해야. 하지만 수빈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에는 성재가 했던 말들이 맴돌고 있었습니다. 오랫동안 짝사랑했던 여자, 그 여자가 큰 수술을 받는다는 사실. 그 여자가 은호 언니라는 거 알고 있었어. 수빈은 이미 눈치채고 있었습니다. 성재가 자신의 오빠 지혁과 은호 사이에서 무언가를 눈치채고 은호를 포기했다는 것을. 그래서 더 복잡했습니다. 나를 좋아하게 된 건 언니가 오빠를 좋아해서인 거야? 아니면 진짜 나를 좋아하는 거야? 수빈은 베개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사랑이라는 감정이 이렇게 복잡한 것인 줄은 몰랐습니다. 영나는 좁은 작업실에서 웹툰 작업에 열중하고 있었습니다.
모니터에는 내 심장을 가져가의 새로운 에피소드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그녀의 옆에는 이 실장이 앉아 함께 스토리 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여주인공의 감정선을 좀 더 살리면 어떨까요? 독자들이 공감할 수 있게. 이 실장의 조언에 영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오빠 말이 맞아. 이 부분은 내가 경험해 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어. 이 실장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영나 씨, 혹시 이런 거 아세요? 진짜 사랑은 상대방을 위해 기꺼이 아픔을 감수할 수 있는 거래요. 무조건적으로. 영나는 그의 눈을 바라보았습니다. 순간 두 사람 사이에 묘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그때 영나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은 엄마였습니다. 영나야, 지금 어디니? 고성희는 테이블 위에 사진들을 펼쳐놓고 영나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잠시 후 영나가 거실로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표정이 사진들을 보는 순간 굳어졌습니다. 엄마, 이게 뭐예요? 고성희는 차갑게 웃었습니다. 내가 할 말이야. 둘이서 방까지 구해놓고 나한테는 작업실이라고 속였어? 영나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작업실 맞아요. 웹툰 작업하는 데 쓰는 거예요. 이 실장 오빠는 그냥 스토리 상의 좀 하러 온 거예요. 고성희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둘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건 없었건 이제 끝이야. 그 남자 다시는 만나지 마. 알았어? 영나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엄마는 내가 뭘 좋아하는지 한 번이라도 물어본 적 있어요? 내가 화가 그만두고 웹툰 시작한 것도 엄마한테 말 못한 거예요. 왜냐면 또 반대할 거 뻔히 알았으니까. 고성희의 얼굴이 경직되었습니다. 영나야, 엄마가 이러는 게 다 너 좋으라고 그러는 거야. 영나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에요. 엄마 좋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엄마가 원하는 딸로 만들고 싶으니까. 영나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집을 나갔습니다. 고성희는 텅 빈 거실에 혼자 남아 흔들리는 눈빛으로 딸이 나간 문을 바라보았습니다. 박성재는 병원 앞에서 수빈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가 손에 들고 있는 것은 수빈이 좋아하는 카페의 음료와 꽃다발이었습니다. 잠시 후 수빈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녀의 표정은 차가웠습니다. 수빈아, 내 얘기 좀 들어줘. 수빈은 걸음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빠, 나 지금 언니 수술 때문에 온 거야. 오빠 보러 온 거 아니거든. 성재는 그녀의 팔을 잡았습니다. 수빈아, 제발. 은호한테는 지금 진짜 아무 감정 없어. 내가 지금 좋아하는 사람은 너야. 수빈은 잠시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오빠, 나 아직 준비 안 됐어. 시간 좀 줘. 수빈은 그의 손을 뿌리치고 병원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성재는 허탈하게 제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이지혁, 김다정, 이상철, 조옥래, 정순희, 지강호가 수술실 앞에 모여 있었습니다. 빨간 불이 켜진 수술실 문 앞에서 모두가 초조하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지혁은 복도 끝에서 서성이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평소와 달리 불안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지혁아, 앉아. 서 있으면 더 피곤해. 다정의 말에 지혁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요, 엄마. 순이는 조용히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강호는 누나 걱정에 말도 제대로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옥례 할머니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은호가 참 대단한 아가야. 남한테 그렇게 베풀 줄 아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노. 지혁은 할머니의 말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고성희는 병원 로비에 서서 수술실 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복잡한 감정이 어려 있었습니다. 우진아, 제발 무사해야 해. 그녀의 머릿속에는 지난 세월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어린 쌍둥이를 버렸던 그날 자신의 선택에 대한 후회와 죄책감. 그리고 지금 그 아이들이 서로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있다는 사실. 내가 저 애들한테 해준 게 뭐가 있다고. 고성희의 눈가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뒤돌아 병원을 나갔습니다. 그녀가 떠난 자리에서 멀찍이 지켜보던 한 남자가 휴대폰을 들어 어딘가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고 이사장님이 병원에 오셨습니다. 지금 막 나가셨어요. 수술은 예상보다 오래 걸리고 있었습니다. 의료진은 긴장한 표정으로 수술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은호는 마취에서 깨어나지 못한 채 수술대에 누워 있었고 옆 수술실에서는 우진의 이식 수술이 진행 중이었습니다. 집도인은 간호사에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혈압 체크해주세요. 기증자 상태 계속 모니터링하고. 수술실의 시계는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8시간이 지났습니다. 대기실의 모든 이들은 지쳐 있었지만 아무도 자리를 뜨지 않았습니다. 지혁은 창가에 기대어 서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피로와 걱정이 역력했습니다. 마음속으로 그는 계속 되뇌고 있었습니다. 은호야, 제발 무사해야 해. 내가 아직 하지 못한 말이 있어. 그때 수술실 문이 열렸습니다. 의사가 마스크를 벗으며 나왔습니다. 모두가 일제히 일어섰습니다. 수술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두 분 다 상태가 안정적이에요. 순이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강호가 누나를 찾으며 수술실 쪽으로 달려갔습니다. 지혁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안도의 한숨이 터져나왔습니다. 고마워, 은호야. 은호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흐릿한 시야에 가장 먼저 들어온 것은 곁에 앉아있는 지혁의 얼굴이었습니다.
은호야, 깼어? 은호는 힘겹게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우진 오빠는요? 지혁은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잘 됐어. 내 덕분이야. 은호의 눈가에 눈물이 고였습니다. 다행이다. 지혁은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은호야, 나 할 말이 있어. 은호는 그를 바라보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누워있는 걸 보니까 확실해졌어. 나 너 없으면 안 돼. 은호의 눈이 커졌습니다. 지혁은 그녀의 손을 조심스럽게 잡았습니다. 퇴원하면 내 얘기 들어줄 수 있어? 은호는 휠체어에 앉아 병원 정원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따스한 햇살이 그녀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곁에는 순이와 강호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떨어진 곳에서 우진이 목발을 짚고 천천히 걸어오고 있었습니다. 은호야. 우진이 은호 앞에 섰습니다. 그의 눈가가 붉어져 있었습니다. 고마워. 진짜 고마워. 은호는 환하게 웃었습니다. 오빠, 울지 마. 이제 우리 앞으로 잘 지내면 되지. 우진은 고개를 끄덕이며 은호의 손을 잡았습니다. 그래, 앞으로 잘 지내자. 동생. 정원 저편에서 지혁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잔잔한 미소가 떠올라 있었습니다. 한편 고성희는 사무실에서 누군가와 통화 중이었습니다. 이 실장을 회사에서 내보내. 어떻게든. 그녀의 눈빛은 차갑게 가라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옥례 할머니는 시니어 모델로서 새로운 촬영 현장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에는 예전에 없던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인생은 이렇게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기도 하고 예상치 못한 시련을 마주하기도 합니다. 화려한 날들 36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지혁의 고백과 은호의 대답, 그리고 고성희와 영라 사이의 갈등이 더욱 깊어지는 모습을 담아보겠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인공에게 힘찬 응원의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